3월 말까지 의대생들이 전원 돌아오면 의대 정원을 예전으로 돌리겠다. 정부 방침입니다. 3월 말이면 이제 불과 3주 남았습니다. 발등에 불이 떨어진 의대 학장들은 학생들의 복귀를 설득하는 데 진땀을 흘리고 있습니다. 진선민 기자입니다.
지난 8일 지방의 한 의대 학장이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. 올해는 어떤 일이 있어도 수업이 진행돼야 하는 만큼 3월 안에 학생들이 복귀해야 한다는 호소가 담겼습니다. 학생들이 돌아오지 않으면 내년도 의대 모집 인원은 2천 명 증원이 그대로 유지됩니다. 발등에 불이 떨어진 의대 학장들은 학생 복귀 총력전에 나섰습니다. 학생들과 1대1 면담을 하거나 기숙사를 직접 찾아가 설득하기도 합니다.
학생들에게 상황을 이성적으로 판단하게끔 유도하는 게 이제 학장들의 책무겠죠. 돌아오지 않으면 5058로 확정이 돼서 원래도 그냥 1년을 못 돌아오는 거죠. 모두가 다 loser가 될 구도인데.
의대생 단체는 여전히 복귀 가능성을 일축했지만 전공의들이 가입돼 있는 의협 내부에선 엇갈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. 김택우 의사협회장은 최근 비공개 회의에서 내년엔 한 명의 의대생도 뽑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에 대해 다른 시도 의사회장들은 실현 불가능하다며 비판적인 의견을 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정부의 오락가락하는 의료개혁 정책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.
지금 정부는 의사 인력 증원 정책을 원점으로 되돌리고 있습니다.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정부이고 누구를 위한 국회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.
이런 가운데 경찰은 집단사직에 동참하지 않은 전공의들 신상 정보가 노출된 게시물을 방조한 혐의로 의사와 의대생 커뮤니티를 압수수색했습니다. KBS 뉴스 진선민입니다.